오늘은 두바이 쫀득쿠키를 시켜보았습니다. 최소 주문 금액에 맞추느라 4개 시켰고요. 진짜 쬐끄맣다. 진짜 제 손톱만한. 여기가 테미즈라고 송파에서 그 두바이 거를 많이 파는 곳이거든요. 보통은 코코아 파우더 뿌려졌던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진짜 작죠? 제 입술 안경 알만 합니다. 맛있긴 하네. 맛있긴 하다. 진심 순삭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이거 하나에 3,900원. 제가 몬트쿠키 것도 먹어봤는데 거기 것보단 덜 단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거기가 피가 두껍고 이 초코피가 더 두꺼웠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긴 피는 되게 얇아요. 근데 되게 담백한 맛이라서 너무 단 거 싫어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순삭각. 미친 거 아니야? 딱 봐도 피가 엄청 얇죠? 근데 초코 맛을 더 좋아하시면 얘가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겉에 초코가 되게 얇아요. 아껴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clears throat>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비주얼이 너무 사기라 계속 보여드리게 되네요. 어쩔 수 없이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네. 미친.
다른 곳에서도 한번 시켜봐야겠네요. 저는 초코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거든요, 마시멜로가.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카다이프는 진짜 많이 들어있고 눅눅함이나 그 특유의 그 쩐내 같은 거 안 나고 맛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질 수가 있어? 지금 8분도 안 됐거든요, 영상 찍은 지. 맛있었다. 이제 밥 먹을게요. 이거는 감자면이랑 소갈비. 냉장고에 입주한 지 너무 오래돼서 먹어치우려고요. 고기. 오늘의 마지막 끼니예요. 위를 줄이기 위한 발악. 고기가 아주 맛있네요. 이게 말이 감자면이지 그냥 쫄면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걸 먹고 24시간 단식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 사이 운동도 다녀오고 편집도 하고 디자인 공부도 하고 해볼게요. 일단 운동을 다녀왔습니다. 오늘 올리브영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아이라이너를 샀어요. 이거 오늘 분리수거도 하고 음수도 싹 버려서 너무 개운합니다. 이제 씻고 마저 편집을 하고 월요 빨래도 하고. 오늘 운동이 너무 잘 돼서 기분 좋았거든요. 영상을 찍지는 못했는데 되게 얇아 보인다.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얇아 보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을 했고 지금 8시 반인데 늦은 저녁을 먹고 운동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약간 운동 빡세게 할 예정이고 내일까지 목표 몸무게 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뭐라 해야 되지? 음식 양을 줄이니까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있어요. 얘는 불고기 삼김이에요.
이만큼 간단하고 맛있는 게 없죠. 할 게 왜 이렇게 많지? 할 게 넘나 많은데 해야지. 맛있네. 맛있는데 쓴이 안 차네. 먹은 것 같지가 않네. 이럴 때는 물배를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가서 빡세게 하면 입맛이 사라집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저는 9시에 운동을 갈 거고 그 다음은 30분 동안 또 제 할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다시 할게. 오늘은 술을 밖에서 먹고 또 들어왔고 제가 또 과자를 못 참아서 신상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 샌드 에이스랑 생생 감자칩 오사츠 얘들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저 이 크림이 조금 궁금하거든요. 이렇게 술만 마시면 군것질 땡기는지 모르겠어. 안주도 많이 먹는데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
오, 이렇게 쬐까맣게 들어있어요. 3개가 들었고 조금 양이 적으네요. 여기 안에는 2개씩 들어있고요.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네. 살짝 연유? 우유? 맛있네. 이거 추천. 추천합니다. 맛있네. 좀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나는데요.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미묘하긴 하다. 오사츠 맛인데 감자칩의 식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묘하죠. 인지 부조화가 오는 맛입니다. 맛이 없진 않아요. 맛이 없진 않은데 그러니까 첫 입은 되게 이상한데 먹을수록 맛있긴 해요. 나쁘지 않은데? 맛있는 것 같은데? 오사츠 좋아하셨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맛있네. 오늘은 굴보쌈을 먹었거든요. 아주 맛있더라고. 이 종로에 굴보쌈 거리가 있거든요. 아주 맛있더라고. 맛있군. 근데 약간 슬픈 소식이 있어요. 슬픈 소식은 제가 내일 회사에 출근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스테디하게 좋아하는 과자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자식. 얘는 정말 항시 맛있어. 과자도 잘 뜯어지잖아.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맛있거든요. 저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전 어렸을 때 이 콘치, 콘초 시리즈 먹을 때 이 초코만 이렇게 갉아먹고 맛을 만끽한 다음에 한 번에 먹었어요. 이렇게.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지금 12시라서 넘어서 사실은 빨리 자는 게 맞는데 자고 나면 내일 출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현실 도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공복 운동이고 뭐 못 갈 것 같긴 한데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네. 얘 하나 더 먹어야겠다. 이 겉에 과자는 에이스 같아요. 얘를 마지막으로 전 이제 자야겠어요. 아주 맛있어.
잠 오는데? 자야겠어. 아무튼 맛있습니다. 저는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 아, 출근하기 싫다. 술을 먹었더니 얼굴이 조금 부었네요. 아, 회사 가기 싫어. 된 거 같죠? 출근만 하면 될 것 같죠? 가기 싫어. 출근 싫어. 나가야 합니다. 아유, 아유. 안녕. 소화가 되고 있는 건가? 와, 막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그런 약간 몸살 기운이 같이 온 것 같아요. 일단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고 뭐고 일단 쉬어야겠어.